됐어.
아, 진짜 돼지 될 것 같은데. 그래도 어쩔 수 없지.
이렇게 돼지 되면 뭐 행복한 돼지지.
그러니까
다이어트 해야 되는데.
내일부터 내일부터 다이어트.
응? 다이어트 내일부터? 어제도 그렇게 얘기했는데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 휴가도 못 가고
음.
남들 다 시원한 데로 휴가 갈 때 전 얼마 전에 대구 갔다 왔잖아요.
아, 하필 더 더운 데로 <laughs> 이렇게 더워 죽겠는데.
그거 하러 갔거든요. 고등학교에서 모교에서
음,
좀 이렇게 후배들 상대로 어떤 도움될 만한 말 좀 해줘, 해달라고 강연 아닌 강연을 하러 갔는데
음, 음, 음.
너무 더운 거야. 근데
음, 실제로 근데 대구가 더 덥지, 서울보다.
아, 비교도 안 되죠.
비교도 안 돼.
음.
근데 학교 난리 난 거 아니야?
<laughs>
저희 계성고가 배출한 서울법대 채승훈. 음.
되게 환영받으면서 강연을 시작했는데 강연이란 건 다 똑같은데?
음.
똑같던데? 한 이십 분쯤 지나니까 다 자던데.
빨리 사진이나 남고 했으면 좋겠다 이런 거 아니야?
<laughs> 그러니까 그게 뭐 무슨 내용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더라고. 형한테 갑자기 모교 가서 강연하라 그러면은 형 뭐 어떤 내용 하겠어요?
음, 뭐를 얘기해줘야 되지? 나의 성공담? 그래서 안 부르더라고.
되게 많이 고민하다가
음.
시험에 강해지는 법. 제가 그래도 나름 시험을 많이 보지 않았습니까?
그치. 오십오 킬로그램까지 했다. 시험을 잘 보는 법은 오십오, 살 빼, 살을 빼야지 잘 보는.
그래서 그 뭐 기술적인 팁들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좀 마인드 컨트롤 하는 방법 막 이런 거 있잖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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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래서 뭐 네가 통제할 수 없는 것 때문에 괴로워하지 마라 뭐 이런 거. 그러니까 애들이 한 이십 분쯤 <laughs> 그러니까 애들이 한 이십 분 지나니까 자더라.
그럼 책 쓰려고 준비한 거 아니야?
<laughs> 뭔 소리야.
그러니까.
그러면 통제 가능한 것만 우리가 바꿔보는 거지. 내가 잘 안 됐을 때는 통제 가능한 걸 바꾸고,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어떻게 해서 서울대를 갔어요. 근데 애들이 다 너무 똑똑해 보이는 거예요. 진짜 막, 막 그 지역에서 제일 똑똑한 애들만 온, 온 거예요. 그래서 어떻게 얘네들 사이에서 내가 사실 붙을 수 있을까? 이런 걱정도 되게 많이 했었거든요.
근데 그 똑, 물론 똑똑한 애들 많지. 많은데 걔가 내가 되냐 안 되냐 영향을 못 미치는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가려고 하는 대학교가 이백 명 뽑는다. 근데 내가 봤을 때 도저히 따라잡을 수 없는 것 같은 애가 내 주변에 보인다. 근데 걔는 그냥 그 한 명일 뿐이에요. 그렇다 하더라도 나머지 백구십구 명의 자리에 내 자리가 있을 수 있어요. 거기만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.
그래서 뭐, 음, 그냥 뭐 자신감을 갖되 근거 없는 자신감은 가지면 안 되고 뭐 자신감이라는 감정을 잘 활용해라.
음, 어,
마지막 순간에 폭발시킬 수 있도록 잘 활용해라.
음,
뭐 이런 거.
음, 주옥 같네.
음. 욕한 거 아니죠? <laughs>
주옥? 아니, 주옥.
그랬고 그래서 애들이 잘 듣다가 좀 잠들기도 했는데 마지막에 또 다시 깨가지고 <laughs> 질문
음, 질문? 음,
질문들 좀 하던데
음,
로스쿨 가고 싶어 하는 학생회장이
오,
로스쿨 가고 싶은데
음.
음, 변호사 시장의 전망은 어떠냐?
어, 요즘에 고민의 깊이가 다르네.
변호사 시장의 미래는 어떤 거지?
그러니까. 나도 좀 물어보고 싶은데. 어디로 가고 있는 건가요, 저희는?
형처럼만 할 수 있으면 밝지.
근데 난 좀 궁금했던 게, 그래도 요즘에 뭐 아직 다 안 먹었는데 이렇게 다
죄송 죄송.
내가 지금 먹고 있단 말이야. 정말 요즘에 애들은 좀 달라진 게 있어? 너가 느끼기에? 자는 건 비슷한 것 같은데. 뭐 그런 거 있잖아. 이렇게 우리 때만 해도 뭐 질문할 사람 이러면 다 막 그냥 막 이렇게 막 이렇게 눈치 보고 그냥 쭈뼛쭈뼛 나를 제발 시키지 마라 약간 이런 게 우리 대세였었잖아.
음. 처음에 탁 좀 어색하게 눈치 보는 근데 예전보다 훨씬 더 애들이 어, 에너제틱하고 표현하는데 능한 것 같아요.
음, 음,
그래서 적극적으로 손들고 얘기하고 마지막에는 막 진짜 거의 진짜 약간 경쟁처럼 질문들이 어, 질문 러쉬가
음. 그런 얘기는 없었어? 그런 거. 첫사랑 얘기해 주세요. 이런 거.
그게 옛날 사람이고. <laughs>
우리 때는 꼭 했었는데 교생 선생님 오면은 선생님 질문할 사람 이러면은 이따가 첫사랑 얘기해.
그러니까 요새 그런 얘기 안 하죠.
아, 근데 그 질문이 있었어요. 뭐 굿피플에 나온 인턴들에 대해서 라이벌 의식 느끼지 않냐고 이런 질문도 있었고.
아, 저, 내가 제대로 들은 거 맞지? 뭐, 뭐, 인턴한테 아 라이벌 의식 느끼지 않냐?
그러니까 이제 이제 그 친구들이 보기에는 이게 다 이제 어, 비슷비슷한 훌륭하고 똑똑한 사람으로 보이는데 그 사람들이 변호사가 되면 <laughs> 내가 그 정도로 그 정도로 감이 없지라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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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 비슷비슷한 나이대로 보인다. 이런 건 줄 알았어. 아니, 걔네가 볼 때는 뭐 우리가 이 정도잖아.
좋더라고요, 애들. 저는 학교 가서 강연한 게 처음인데 사실 뭐 제가 기술적인 거야 사실 뭐 사람들이 다 자기한테 맞는 방법이 있는 거고 저는 이 방법을 하면 됩니다 이런 거는 다 그냥 의미 없다고 생각하거든요.
음,
그게 참고는 할 수 있지만 자기 방법을 빨리 찾아서 그거를 쭉 밀고 나가는 게 중요하니까.
맞아. 음, 음,
근데 이제 그 과, 그렇게 하는 데 있어서 가져야 할 마음가짐 같은 것들에 대한 생각을 저는 되게 많이 했었는데 그것들이 그러니까 사법고시 준비하면서 되게 힘든 시기도 있었고 그러니까 그런 어떤 정신적인 것들을 이겨낸 것들에 대해서 좀 뭐 얘기해 주려고 했는데 얘기해 줄 시간이 이십 분밖에 없었지.
맞아. 음, 음, 음.
그 뒤부터 애들이 잤으니까.
그러니까 빨리 딱 시작하면서 바로 팍 말을 했어야지. 근데 그런 건 있는 것 같아. 그러니까 나도 예전에 뭐 선배가 와서 뭐 그런 얘기도 해준 적도 있고 고등학교 때도 그렇고 뭐 학부 다닐 때도 그렇고 뭐 그러니까 나보다 좀 앞서서 내 길을 앞서 가고 있는 사람들이 와서 해주는 얘기들이 있잖아.
음,
근데 그럴 때 나도 뭐 좀 졸리기도 하고 근데 어쨌거나 내가 그 자리에 간 거는 그래도 듣고 싶은 마음이 있으니까 간 거지.
음, 맞아요.
그래서 그 잠결에도 막 은연중에 들리는 그 꽂히는 이야기들이 있잖아.
음,
그게 그 당시에는 사실 나한테 그렇게 와닿지 않을 때도 있다.
음, 음,
근데 그게 묘하게 그, 시- 그 형, 뭐 그 형, 그 누나가 간 그 시점으로 내가 가면서 어느 순간엔가 아, 이게 그 말이었구나.
맞아.
그리고 이, 이렇게 해야 되는 거구나.
맞아.
뭐 이런 내 삶의 좀 지표가 되긴 되더라고.
내가 뭐라고.
그러니까.
<laughs> 그러니까
뭐, 그, 아니, 그, 그러니까 아니고.
말씀이 너무 심하신 거 아니에요?
아니, 아니, 뭐, 그, 수긍하는 의미는 아니었고요. 진짜 우리가 좀, 이제는 좀 잘 살아야 하는 나이가 된 것 같아.
너무 슬픈데. 난 진짜, 예, 맞아요. 그게 좀 슬픈 것 같아요. 잘 살아야 되는.